처음 저지른 범행이 성공한다면, 게다가 그 범행이 들통나지 않는다면 대부분의 나쁜 사람들은 또 다른 범행을 저지릅니다. 카네이와 유키오 역시 그러했습니다. 그는 자기에게 방해가 된다는 이유로 두 명의 애인을 살해했던 나쁜 사람이었죠. 천구백오십칠 년 시월 삼십일에 일본 아이치현 구와나시에서 한국인 아버지와 일본인 어머니 사이에 사생아로 태어난 유키오는 어린 시절부터 왕따를 당하며 불행하게 자랐습니다. 가난했던 것과 더불어 아버지가 한국인이었던 점과 사생아였던 것이 크게 작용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청소년기 그의 모습을 기억하는 이들은 거의 없었죠. 고등학교를 졸업한 뒤 대학 진학을 포기, 일본 자이대를 거쳐 보험사 직원이 된 그는 천구백팔십칠 년에 사내 연수를 갔다 아이코라는 여성을 만나게 됩니다. 첫눈에 그는 그녀에게 끌렸고 그것은 그녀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얼마 안가 둘은 사랑을 나누었죠. 아이코는 사실 남편과 자녀가 있는 유부녀였지만 둘에게 그것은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일 년 뒤 유키오는 그녀의 도움을 받아 결혼중개회사를 설립하며 생각보다 괜찮은 수입을 올릴 수 있었습니다. 기세도 오른 김에 그는 그녀에게 자신이 책임지겠다며 결혼하자고 청혼했죠. 둘의 관계가 뜨거웠기에 그는 당연히 받아주리라 생각했지만 그녀는 아이도 있고 남편이 헤어져 주지 않을 거라며 그의 청혼을 거절했습니다. 하지만 또 남주기에는 아까웠나 봅니다. 그가 가정을 갖고 싶다며 다른 여성과 결혼하려고 하자 결혼식 직전에 스스로 목숨을 끊는 연기를 하며 그의 결혼을 막으려 했으니깐요. 결국 결혼을 해도 만남을 가지는 조건으로 유키오는 다른 여성과 결혼했고 그렇게 둘의 만남, 이제는 쌍방불륜인 관계가 시작됐습니다. 들키지 않았는지 아니면 배우자들이 알고도 묵인했는지 꽤 오랜 기간 둘의 만남은 지속됐죠. 그러던 어느 날 유키오의 회사가 파산을 하자 그는 채권자들을 피해 집을 나와 아내와도 연락하지 않고 아이코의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당시 그녀는 남편과 별거를 했기에 그를 집으로 들일 수 있었죠. 유키오는 아르바이트를 시작했지만 기껏 모은 돈으로 도박을 하는 등 허투루 썼기에 항상 돈이 부족했습니다. 게다가 파산 수속 중이라 은행이나 기타 소비자 금융을 이용할 수 없었기에 그는 아이코 명의의 카드를 썼는데 씀씀이가 헤퍼 빚만 쌓여갔다고 합니다. 파산 신청을 하고 일 년 뒤 채권이 거의 정리된 그는 중소기업에 취직해 직장 생활을 하며 아내에게 돌아갔지만 월급은 아내에게 주는 반면 자기의 용돈은 여전히 아이코의 카드를 쓰며 유흥비를 비롯해 자신의 카드비까지 그녀의 카드로 갚고 있었죠. 그에게 있어 그녀는 그저 이용하기 좋은 사람이었을지도 모릅니다. 물론 그녀도 가만히 있지는 않았습니다. 이 시기 아이코는 그에게 직장 상사가 마음에 든다고 말하며 질투심을 유발했고 이에 화가 난 그는 지인들에게 돈을 빌려 그녀와 둘이 살 집을 따로 마련했죠.
무리해서 집을 장만한 것이 화근이었습니다. 그는 빚 때문에 따로 아르바이트도 했지만 턱없이 모자랐고 결국 직장 동료에게까지 돈을 빌리다 회사에 알려져 퇴직해야 했거든요. 그 뒤로 여러 아르바이트를 전전하던 그는 천구백구십구 년에 대기업 외식 체인점에 입사하게 됩니다. 원래대로라면 면접까지 가지도 못했겠지만 그는 학력을 위조해 손쉽게 들어갈 수 있었죠. 그렇게 대기업에 들어간 그는 이제부터 다시 인생을 시작하고자 마음먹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그에게 걸리는 것이 있었으니 그것은 동거 중인 아이코였죠. 만약 그녀가 자기의 대기업 취업 사실을 알게 된다면 그동안 졌던 카드빚을 갚으라 할 것이 분명했습니다. 최근 그녀는 그에게 빨리 돈을 갚으라고 닥달하며 욕설을 내뱉기도 했으니깐요. 새로운 인생이 시작되려는 찰나에 걸림돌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생각이 들자 그는 결국 결심했습니다. 그녀를 살해하기로 말이죠. 천구백구십구 년 팔월 십오일, 이럴 거면 나 좋다는 남자에게 갔다며 맥주캔을 던지는 그녀를 그는 끝내 살해했고 소각로와 하천부지 인근에 나누어 유기했습니다. 이 주 뒤 소각로에서 그녀의 시신 일부가 발견됐지만 별다른 단서가 없던 탓에 경찰은 범인을 특정하기는커녕 피해자의 신원 확인도 하지 못했죠. 그로부터 며칠이 지났음에도 경찰로부터 아무런 연락이 없자 유키오는 자기가 완전 범죄를 저질렀다며 좋아했습니다. 학력 위조로 들어간 직장에서도 줄을 잘 타 승진하며 승승장구하고 있었죠. 하지만 얼마 안 가 모시던 상사가 파벌 싸움으로 실각되자 그는 앞으로의 처지에 대해 고민했습니다. 이대로는 자기도 좌천되거나 해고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한 그는 회사의 중요 정보를 경쟁 외식 업체에 주는 조건으로 이직을 택했습니다. 정말 그는 박쥐 같은 나쁜 사람이었죠. 이천이 년 삼월에 그는 교류회에서 만난 에이코라는 여성과 사랑에 빠져 다시 한번 불륜을 저질렀습니다. 하지만 날이 갈수록 그는 그녀를 피하고 싶었습니다. 집착이 심했던 그녀가 아내와 이혼하고 자기와 결혼하자는 말을 자주 했거든요. 그가 거래처로부터 리베이트를 받은 것들을 빌미로 그녀는 계속 협박했고 이천삼 년 오월 이십사일에 유키오의 참을성은 바닥을 드러냈습니다. 본인과 결혼하지 않으면 회사와 경찰에 비리를 신고하고 아내에게도 불륜을 알리겠다고 말하는 그녀를 그는 교살했죠. 그는 첫 범행 때와 마찬가지로 산속을 비롯해 여러 곳에 나뉘어 유기했습니다. 며칠 뒤 산을 오르던 주민에 의해 시신 일부가 발견됐는데 이번에는 앞선 사건과는 달리 피해자의 신원이 금방 밝혀졌습니다. 형태가 꽤 남아있어 디엔에이 감정이 가능했거든요. 피해자가 며칠 전 가족에 의해 실종 신고가 들어온 에이코라는 것이 밝혀지자 경찰은 그녀와 사귀던 남성, 즉 유키오를 이미 동행 후 신문했고 얼마 안 가 그는 자신의 죄를 모두 털어놓았습니다.
그의 과거를 조사하던 경찰은 전 애인이었던 아이코도 실종됐다는 것을 확인, 다시 한번 그를 신문해 두 번째 자백을 받아낼 수 있었죠. 이천삼 년 시월에 열린 재판에서 그는 모든 범행을 인정했지만 일 년 뒤 열린 재판에서는 첫 범행에 대해 일부만 인정했습니다. 첫 피해자인 아이코의 경우 그녀가 스스로 목숨을 끊었는데 자신이 범인으로 몰릴까 두려워 유기했다는 것이 그의 주장이었습니다. 갑자기 그가 말을 바꾼 것에 대해서 한 전문가는 만약 처음 자백대로 범행 전부터 살의를 품고 두 여성을 계획적으로 살해했다면 사형 선고가 내려질 가능성이 높았기 때문에 이를 방지하고자 확인하기 힘든 부분을 노린 것이라 추측하기도 했습니다. 변호사는 경찰의 강압적 자백 강요와 묵비권 침해가 있었다며 첫 범행의 경우 충동적으로 유기를 저지른 것 외에는 무죄라 주장했죠. 하지만 당연하게도 재판부는 유키오의 주장을 믿지 않았습니다. 이천칠 년 이월 이십삼 일에 재판부는 자기중심적, 제멋대로의 계획적 범행으로 정상 참작의 여지는 없고 살의를 갖고 살인을 저지른 그의 범행이 사회에 끼친 영향은 크기에 극형으로 속죄할 수밖에 없다며 사형을 선고했습니다. 그는 항소했지만 이천십일 년 십일월에 대법원은 일 심 사형 판결을 지지하며 항소를 기각했죠. 현재 나고야 구치소에서 가끔 그림을 그리며 형이 집행될 날을 기다리고 있는 유키오. 하루빨리 좋은 소식이 들려오기를 바라며 이만 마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